아니, 무슨 좋은 일 있으셨어요? 다들 웃음을 멈추지 못하는데 그런 그들을 의아한 눈으로 바라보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음이 무엇이 저리도 웃기단가?
책만 보다 보니까 웃을 일이 없잖아.
잘 안 웃으세요.
웃어봐요, 아버지.
환하게
진짜. 억지로 웃겨라 웃겨라 해도 그게 되는 게 아니에요.
웃는 법까지 잊은 듯한 아저씨, 웃는 모습이 상상이 안 가는데 몇 시간 후 놀라운 일이 그에게 벌어졌다. 아니, 아까 그 아저씨 맞으세요? 도대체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웃음 특강을 통해 잃어버린 웃음을 찾았다는 그. 그래, 웃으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오늘 기분이 원더풀.
이 원더풀한 웃음을 만든 오늘의 1등 공신이 있었으니 웃음 치료사 조정문 씨가 바로 그 주인공이다.
함께하기에.
1년에 웃음 강의만도 700건이 넘다 보니 거의 대부분을 차에서 보낸다는 그. 그러다 보니 차 안이 작은 사무실이다.
여보세요. 조정문입니다.
네, 저기 한 사람들 안산인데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강의 의뢰 하나 해도 될까요?
아, 영광입니다. 11월 7일 7시에 한번 봐보실래요?
저녁 7시입니다.
예.
빽빽한 스케줄 노트만큼이나 그의 인기를 입증하는 건 휴대폰 벨소리.
예, 안녕하세요. 조정문입니다.
늦은 밤까지 이어지는 강의 의뢰 때문에 휴대폰도 쉴 틈이 없다는데
아, 예, 안녕하세요. 예. 10월 18일부터.
8일. 네, 화요일이고요.
네.
연예인 못지않은 그의 인기.
거의 하루에 뭐 3개.
이 강의 이렇게 들어오면 어떠세요, 기분이?
살맛 나죠. 계속 들어오잖아요, 지금 강의가.
그의 인기 덕분에 휴대폰도 덩달아 바쁘다 바빠.
또, A는 또 가르쳐야죠, 또 이렇게 해서.
그를 기다리는 사람들을 위해 옷매무새 하나까지도 꼼꼼히 챙기는 그. 오늘은 주부를 위한 웃음 특강이다.
예. 자, 인사 한번 하시죠. 반가, 반가. 자, 반가, 반가. 입 벌리고 반가, 반가. 옆에 짝꿍 보시고도 반가, 반가. 예. 웃을 때는 자, 강냉이. 이 상태에서 웃어, 이 상태에서 웃어. 시작! <laughs> 이렇게 웃어야 표정이 더 훨씬 더 좋아져. 아시겠죠? 이거는 뭐냐면, 자, 책상을 치면서, 아리랑, 아리랑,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거기.
야, 움직이면서 나 짝꿍 맞으면서 이제 바닥 치면서 아리 짝, 둘, 둘, 짝, 하나, 둘, 셋, 넷, 짝, 짝 이거는 거예요. 뭐 틀려도 괜찮아요. 알았죠? 자, 또 처음부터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손발이 딱딱 안 맞으면 어떠하리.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입에서 웃음이 절로 흘러나오니 기분은 최고.
이렇게 실수해도 좋아, 안 좋아? 좋아요. 인생은 시작. 실수하는 재미로 산다. 이게 인생인 것 같아요. 인생이 완벽하면 재미없어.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인생은 이렇게 실수하면서 사는 것이 더 멋있다는 거예요. 아, 나 따라주세요.
이렇게 간사님이 좋은 말씀을 많이 하셨고 웃는 것도 이렇게 나 자신도 모르게 많이 웃을 수 있게끔 해주셔서 그래서 좋았어요. 예, 가슴이 탁 뛰는 것 같고 하니까.
아니 모든 저 선생님 하는 행동이 이제 나는 처음으로 받고 그러니까 그게 다 와 닿죠. 예. 아, 자꾸 이제 그런 말 들으면서 자꾸 마음을 바꿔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오늘 많이 먹었어요.
웃음 치료 하시면서 하는데요. 진짜 독서가 나왔나 눈물이 자꾸 나와서 내가 여기 자꾸 이렇게 닦고 그랬었거든요. 너무 좋았어요, 오늘요.
2007년 그는 웃음 치료사로 제2의 인생을 시작한다. 웃다 보면 웃을 일이 생긴다는 그의 웃음 강의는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았고 큰 인기를 얻게 된다. 하지만 그런 그에게도 웃음을 잃어버렸던 가슴 아픈 과거가 있었다. 어린 시절 술에 취해 들어온 아버지는 정문에겐 두려움 그 자체였다. 아버지가 휘두른 주먹에 왼쪽 귀를 다친 정문. 하지만 몇 년이 흘러서야 그는 왼쪽 귀가 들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치료 시기를 놓친 그의 왼쪽 귀는 청각을 상실했다.
귀가 안 들리니까 상대방한테 어떤 말을 하고 싶어도 상대방의 말이 정확히 무슨 뜻인지 모르니까 버벅거릴 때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말을 더 더듬게 되죠. 자신감이 없어지니까.
말을 더듬기 시작하면서 그는 점점 사람을 멀리했고 웃음도 잃어갔다.
귀가 안 들리니까 대화하는 이 외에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대화하기가 싫어지고 친구를 만나기 싫어지고 만남 자체가 싫어지고 학교도 가기 싫고 모든 게 싫은 거죠. 귀가 안 들리니까 그 하나 때문에.
1억이 넘는 빚을 지게 되고 공무원이었던 그의 급여까지 가압류되는 상황에 놓였다.
워낙 착해가지고 그냥 준 거예요. 그냥 뭐 차용증서도 없이. 그래서 받지 못하고 결국은 내가 그 돈 다 안고 끝난 거죠.
누구나 다 죽이고 싶죠. <laughs> 아마 자살 안 하려고 한 사람 누가 있겠어요? 저도 몇 번 시도했죠. 술도 정말 많이 먹으면서 길거리에 잔 사람이 저였고요. 길거리에 정말 많이 잤어요. 술을 한 그 대병 가까이 먹어버리니까. 그래서 그래도 영케 죽지 않고 살아나는 거 보면, 야, 신이 날 도왔다.
그러던 어느 날 그에게 찾아온 인생 역전의 기회.
여러분의 그야말로 끝없는 미래가 펼쳐져 있죠.
웃고 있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저 사람도 왜 웃지? 정말 신기하네. 아, 저것이면 나한테도 괜찮겠구나. 그래서 제가 절박한 심정으로 그때 제가 웃음을 찾아다니는 때가 정말 그때가 저한테는 정말 행운이었죠.
저들처럼 나도 웃고 싶다는 기대로 찾아간 그곳에서 그는 또 다른 인생의 기회를 만나게 된 것이다.
나는 웃질 않은데 남들이 웃는 모습, 그 모습을 보면서 어처구니 없이 웃는 내 모습을 보면서 나도 웃음이 있구나. 원래 우울증이 걸리면서 웃음이 없어졌지. 웃음을 통해서 제 우울증이 극복되는 모습이 그때의 시점인 것 같아요.
생각지도 못했던 웃음 치료사의 길은 정문 씨의 인생을 바꿔놓았다. 웃음을 잃어버렸던 그에게 웃음을 찾아주었고 성공의 진정한 의미를 알게 해주었다. 그날 밤
엄마, 왔어요. <laughs> 어머니 계셔. <laughs>
전화 안 들으면 가봤더라도.
그래.
아들을 볼 때마다 모든 게 미안하기만 한 어머니. 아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행복하기만 하다.
오늘도 많이 벌었어.
돈 벌면 그냥 그저 버냐 힘든 게 벌지.
그래. 아, 오냐.
오랜만에 온 가족이 다 모였다. 광주 집을 찾은 동생 정호와 정화 씨.
좋아? 건배 한번 할까, 엄마? 자, 엄마. 가라.
돈 많이 주는
그래서 돈 많이 나는 거지. 예? 이것도 순서가 있다, 순서가.
웃음은 정문 씨뿐만 아니라 가족까지 변화하게 만들었다.
실은 이제 2007년도에 웃음을 한다고 하니까 실은 저는 미쳤다 그랬어요. 미친 짓거리라고. <laughs> 왜? 저는 고상한 강의하니까. 근데 나중에 다시 보니까 웃음이 이제 가장 기본적인 틀이 대체학의 한 종목이잖아요. 심리를 정말 정화시키는.
물론 자유직종이었던 기자도 프리랜서 개념이 강했었는데 요건 더 내 인생의 자유를 누릴 수도 있겠다. 특히 형 보면 앞에서 든든하게 이끌어주니까 네 꿈이 정치였으면 그 가장 유사한 것이 강의더라. 너 말빨 있으니까 한번 너 한번 해보고 네 지식 삭히지 말고 한번 거기서 120% 한번 발휘해봐라. 현재 저는 좋았죠.
정문 씨로 인해 그들은 웃음을 알았고 이제 그들은 웃음 치료사라는 길을 함께 걷고 있다.
그래도 그런 가난한 시절을 겪고 했으니까 형이 강의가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잘 나가본가. 우리처럼 맨날 반장만 12년 해봐. 안 불러줘. 형처럼 귀도 먹고 말도 더듬고 장가도 못 가고 차 없다 가고 대출 공무원 1순위에서 강사 되니까 할 이야기가 얼마나 많아. 우리 둘이는 맨날 1등만 한 사람들이라 불러줘도 할 이야기가 없어. <laughs>
네, 저 웃자, 이렇게 웃자. 네. 가구를 웃자로 만들어놨어요, 웃자. 한번 웃어봐, 시작. <laughs>
오메 오메 정문이 식구 나왔는 것 같다 그러니까.
웃음 삼남매의 집에선 그렇게 밤새도록 웃음이 끊이지 않았다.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 느낌 다시 한번 웃음으로 표현해 볼까요?
달리는 차에서도 그의 웃음은 멈추지를 않는다.
한번 웃어봐. <laughs> 누가 뭐 보물 같죠. 예. 옛날에 내가 이렇게 이제 A4 용지에다 써가지고 강의했던 것들 다, 예, 마음 열기.
5년이 넘는 시간 동안 그는 그만의 웃음 노하우를 쌓아왔다. 작은 메모지에 담긴 것은 웃음 철학뿐만이 아니다. 인생 역전을 꿈꿨던 그의 희망과 노력이 함께 담겨있는 것이다.
평범하게 사는 게 자랑이 아니다. 쥐뿔도 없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행동할 때 무조건 행운이 온다. 익숙한 것과 결별하라. 아, 이것만 봐도 눈물이 나와, 눈물이. 이때가 참 어렵게 강의해서 많이 울었죠. 울면서 이 자리까지 성장했으니까. 말 한마디 못했던 내가, 남 앞에 한 번도 서보지 못한 내가 남을 이렇게 가르치고 있다는 자체가 정말 꿈 같죠. 수시 생각나요.
마음속에 꼭꼭 숨겨두었던 상처를 하나씩 꺼내어 보듬어가는 시간.
여보 기억하오.
그것이 치유의 시작이다. 왼쪽 귀의 마비로 고통받았던 그 시절.
저는 그렇게
정문 씨는 마음의 상처로 아파하기만 했었다.
안고, 자, 10초 동안 꽉 안고 계세요. 예. 자, 우리 편안하게 아빠 생각하시면서요.
눈 감으시고.
하지만 이제는 안다. 함께할 때 아픔은 작아지고 함께할 때 희망이 생긴다는 것을.
자, 한번 안아주고, 예.
아, 울지 마. 나는 오래 살라니까.
예.
눈물을 흘리는 또 웃음 치료는 또 처음 접해봤고요. 참 생소했고, 그리고 웃음과 눈물을 같이 할 수 있는 게 참 보람됐고 마음속에 오래 여운을 남기게 하는 기억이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좋았고요. 웃음의 또 다른 면을 또 제가 온몸으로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정말 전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구나.
오늘도 웃는다. 살맛이 난다. 함께하기에 세상 참 맛있어.
청각장애 5급의 아픔을 딛고 이제 사람들 앞에서 웃음을 이야기하는 남자 조정문.
예, 예. 눈물 있어도 네가 있어서 오늘도 웃는다. 살맛이 난다. 함께하기에 세상 맛있어. 예, 예. 오늘 제가 웃음을 하면서 이 눈물치유, 마음치유를 했던 이유는 웃어봐야 내 안에 있는 상처는 안 빠져나갑니다. 예, 겉으로만 웃고 있지. 근데 울면은요, 내 안에 있는 상처, 고통, 분노가 다 빠져나가요. 그러면서 새로운 마음으로 좀 살자라고 제가 이렇게 좀 눈물 치유까지 좀 간단히 했습니다. 고생했다고 한번 안아주세요. 고생했다고 안아주시고. 자, 내가 웃으면 우리 가족이 웃고, 우리 친구들이 웃고, 우리 이웃이 웃고, 더 나아가서는 대한민국 모든 분들이 웃으지 않을까. 아마 대한민국 모든 분들이 웃을 때까지 저는 아마 이 웃음을 가지고 달려가겠습니다. 파이팅!
전 국민이 모두 웃는 그날까지 그는 오늘도 웃음을 싣고 희망을 안고 전국 곳곳을 누빌 것이다.